아니 근데 이게 중요한 게 뭐냐면 구독까지는 오케이 그렇다 칠 수 있어. 근데 보내기도 할 거야?
보낸 적 없어요?
있어. 뭐라고 보냈냐면 무탈하세요 이런 거 보냈어.
아, 근데 그런 거는 어, 할 수 있을 것 같아.
건강하세요 이런 거. 뭐예요? 닉네임이 내 이름으로 해놨어. 왜냐면 내 이름 불러주더라고. 그 마무리 내가 <laughs> 뭔지 알지 언니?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뭔지 알지? 내 이름 불러주더라고. 근데 그 엔시티 재현 씨가 버블을 그렇게 잘 사용하는 게 뭔지 알아? 그 원래 누구누구 야, 뭐 누구누구 씨 약간 이런 식으로 뭐 이렇게 먼저 이렇게 운을 띄우잖아. 근데 딱 이렇게 버블을 키는데 영지만 와 있어.
아, 뭐야?
뭐 하는 거야? 이렇게 돼. 뭐 하는 거야 지금?
와, 잘하신다.
그렇게 한다니. 근데 영지 이렇게 보내고 한 칠 분 정도 안 와. 나 거기서 계속 갇혀 사는 거야. 그 핸드폰 안에서 이러고 이러고 갇혀 살아. 뭔지 알지 언니?